형 왜 이렇게 오늘 피곤해 보여요?
너의 이름은 알지? 제가 재밌게 봤어가지고.
예. 아, 근데 저도 너무 재밌는데 시국이 화해를 안 했어요. 그거는 좀 지켜야 된다.
그치, 나라가 먼저지. 나라가 없으면 안 되니까.
아,
영화 볼 거야. 한글날에다가 많이 모를 수도 있지만 뭐 우리가 100주년이라고.
네.
나 솔직히 한국 영화가 되게 아쉬운 게 100주년인데 볼 영화가 없다.
예. 음. 아, 또, 예.
우리가 그래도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많이 보진 않았지만 엑시트 봉오동 전투 받고 아니 변신.
예. 아, 형. 근데 나쁜 녀석들은 아예 언급을 안 하네요.
아, 그거 영화였지? 그래, 이렇게 항상 등장하지.
예. 예. 아, 보경 hi hi.
그래. 네.
제 학교 같이 다녔던 그 후배인데, 근데 친구예요.
후배?
예.
어려 보이세요.
몇 살인 줄 아세요?
알죠, 알죠.
어?
안다고요?
저 유튜브 구독하고 있어요.
아, 와.
아, 종이랑 펜 가져올게요.
<laughs>
<laughs> 얘기하세요, 그러면.
갑자기 또 땀이 나.
아, 예.
영화 종사자로 하셨는데 혹시 작업했던 게 뭐 어떤 거 있어요?
최근에 한 게 여기에도 소개가 됐어요. 변신?
변신 아니 변신.
아, 형.
진짜 재밌게 봤어요. 되게 감명 깊게 봤어요.
<laughs> 저 다 봤어요?
예?
다 봤어요?
아, 그거는 악마의 편집 당한 거예요. 광호 그 다른 게스트 이렇게 전 너무 별로였어요. 왜냐면은 아, 나 살짝 기억이 안 나는데 욕 많이 했었나? 싫어하는 장르. 병신 아니 변신.
아, 잠깐만요.
네.
예.
<laughs> 아니 그
아, 예.
보지 마세요.
어, 예, 세상에.
예, 세상에. 네, 보셨죠? 오늘 저희가 볼 영화 판소리 복서 보려고 했는데 원래 단편 영화로 이번에 다시 나온 건데
아, 네.
음.
다른 거보다 나는 이분이 너무 좋아.
저 형님도 영화 하시잖아요.
맞아. 승범이랑 유승환 감독 둘이서
아, 맞아, 맞아요. 예. 예.
가려진 시간에서 가려주신 분.
많이 가려졌었죠. 근데 밀정에서 그거 완전 악독했다가 이런 단편 영화 혹시 장편화 됐던 경우가 좀 있어요?
아,
제일 유명한 게 그 검은 사제들 찍으신 그것도 원래는 단편으로 찍었다가
아, 네.
아, 단편을 두시지. <laughs>
아,
봉준호 감독님도 보면 옛날 기생충의 시초가 되는 그런 단편들이 좀 있었고,
음, 음.
아, 혹시 막 아이디어가 고갈이 돼서 그냥 괜찮았던 단편 뽑아갖고 장편을 뽑는다라는 느낌.
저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단편으로만 묻혀두기에는 좀 아깝다라는 그런 소재들이나 이런 것들이 이 이야기가 조금만 더 사람들한테 많이 전해졌으면 좋겠는데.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감독님들의 개인적인 욕심이다.
아, 잠깐만.
볼 게 없어요. OCN이랑 CGV 채널에서 100주년
아, 예.
옛날 영화.
기념으로 해갖고 옛날 영화들 잘 됐다고 쫙 나오는데 나 오늘 너 전화해갖고 취소하고 내 집에서 그거 볼 뻔했잖아.
네. 음. 아, 진짜요?
너무 재밌어 보여가지고. 또 원래 과가 영화과예요. 그래서 공부했어요.
오, 진짜요?
네. <laughs> 한국에 와서 잠깐 친구 따라왔다가 너무 열악해요, 한국이.
오. 아,
아,
또 열정페이였고 보장되는 것도 없고 쌍욕 난무하고. 왜냐면 이 얘기를 하는 이유가 다른 게 아니고 잘 됐으면 하는 마음에서 하는 거지. 그냥 무작정 까는 게 아니고.
아, 그쵸, 그쵸. 예.
저 아직 갈 길이 멀죠.
아,
입장에서는 영화라는 작업이 그러니까 예술이니까 너네들은 좀 같이 좀 협업을 해줘라. 요런 마인드가 좀 살짝 깔려 있어요. 그러니까 너네는 돈 벌러 왔니 영화하러 왔니? 약간 이런 느낌? 이게 이성적으로 다가와야 되는데 감정적으로 다가오니까 우리도 좀 마음이 약해지잖아요. 그러니까 영화 하나를 작품을 만들려는 그런 사람들이 모였기 때문에 그럼 오늘 촬영은 이렇게 하고 넘어가시죠.
아,
약간 이런 식이 되는 경우도 좀 있고, 좋았던 거? 좋았던 거는 잘
아, 좋았던 거.
표지문 아예 안 했던 걸로 해.
아, 오케이, 오케이.
변신 자체도 공포 영화고 이러다 보니까 밤신이 많잖아요. 피하는 것도 힘들고, 그러니까 밤을 새고 또 아침에 자고 이러니까 밤낮이 뒤바뀌잖아요.
아,
뒤바뀌면 지칠 수밖에 없고, 그래서 촬영이 좀 뭔가 처지고 막 이러면 이게 자체를 좀 무섭게 많이 끌고 가는 게 좀
아, 더 오히려 더 그렇게 하는구나.
사람들이 아무래도 좀 텐션이나 그런 거 끌어올리려고.
음.
여기 밑에 나가는 메일로 문의 주시면은 이분 차 공짜로 영화 보러 오실 수 있어요.
네. 아, 아,
오늘은 차를 안 가져왔어. 처음이야. 너무 힘들었어요.
이벤트 생각나는 지하철 냄새가 났어.
잘못 끄는 거 아니야? 골드클래스 이런 데 들어가야 되는데.
아니,
이번 거는 원래 다 동관 안 하면 잘 안 들어왔었는데 알아서 편집해라. 물어보기 되게 애매한 영화야.
아니, 뭐, 아니,
왜냐면 나는 이거 나라서 본 거지 내 주변 사람들한테 뭐라고 안 해.
네.
속상했어. 아니 너무 속상한 거야 진짜. 보는데 막 100주년 막 그 얘기 다 해놨는데 막 보는데
와, 너무 갔어.
그걸 계속 홀대. 그래갖고 내가 와, 감독님이 뭘 더 하고 싶었는지 난 잘 모르겠어.
네.
그냥 아, 토할 것 같아.
네.
연기는 좋아.
네.
제가 죄송한데 지금 판소리 복서 보시고 오신 것 같은데 지나가시네.
아, 네.
어쩔 수 없지.
네. 저 혹시 그냥 이거 한 번만.
추천하지 않지만 한 번만 보여주시면 안 돼요? 저는 비추였거든요.
네.
나라도 안 해.
아,
그래서 난 뭐라고 안 할 거야 오늘 사람. 아까 판소리 복서 보셨죠?
네.
영화 좀 혹시 재밌었는지 안 재밌었는지 손만 나오는데 한 번 뽑아주시겠어요?
네, 그냥 얼굴 안 나오고 추천 한 번만.
OX.
그러니까 진짜 솔직하게 해주세요.
저는 비추거든요.
애매한데 근데
네.
어?
생각보다 네, 아무 기대를 안 한 상태에서 봐갖고 살짝 뭐 독립영화 같다고 들어갖고 네, 이분은 뭐 악역으로만 나오다가
아, 진짜요?
아, 아시네.
되게 좀 이번에 엄청 착한 역으로 나오시는데 연기를 되게 잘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들어가세요. 이게 우리 썸네일이야.
아, 이게 썸네일이에요?
이게 썸네일이야. 아, 나 영화 보고 진짜 이렇게 화난 거 너무 오랜만인데. 변신 재밌더라, 야.
대박 반전.
변신 진짜 재밌는 영화였어. 그냥 단편이 생각보다 괜찮아요.
네.
단편은. 중간에 괜찮아질려나 했던 부분쯤에 단편은 끝나.
두 분이 독립 영화를 많이 안 보셨는데 이거 보셨다고 했잖아요.
맞아 맞아.
이런 영화들을 보고 아 실망을 해가지고 약간 독립 영화는 약간 이런가?
아,
시선을 가지게 될까봐 캐릭터 설정이 이해를 못 하겠는 거예요. 그래서 계속 반복되는 설정들이 계속 나오고 위로 뭔가 희망의 메시지를 전달을 해주는 것도 아니고. 아, 이게 너무 너무 아쉬워.
나 옛날에 그냥 졸업작품 보는 것 같았어. 그때 한 두 작품 정도가 이거보다 나았던 것 같아. 걔네는 썬댄스도 갔으니까.
배우들은 단편만 보고 시나리오를 생각하지 않아서.
그랬던 것 같아.
맞아요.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너무 연기는 너무 좋게 봤어요.
맞아, 연기는 진짜
나 진짜 바본 줄 알았어. 그래서 3개 줄게. 아, 솔직히 단편에서 장편을 만들었었고 그런
도전은.
아,
걸 감안했을 때, 그래서 단편보다는 못했지만 나는 이런 게 많이 올라왔으면 좋겠어서 1주년을 기념하기에는 어울리는 영화는 확실히 어울리는 영화였다라는 생각은 들었습니다. 승이로 안 하고 계속 권투라 그러더라고요.
그러면 나 별점 3개.
사실 있지.
그래서 되게 동그라미,
아, 그거보다는
괜찮아요.
네.
여러분 신청 많이 해주세요.
아, 진짜? <laughs>
구독과 눌러주세요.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감사해요 이제. 와, 왜 이래? 나 혼자 놀고 있는데.